일오칠칠 칠구칠육만 기억하세요. 장애인이라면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건강한 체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서울 시내 스물네 개 자치구 중 거주지 근처 자치구에서 이용할 수 있으며 백여 명의 장애인 생활체육 지도자가 직접 지도합니다.
장애인이시라면 누구나 집 근처에서 쉽고 편안하게 운동 프로그램을 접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
어려운 동작도 쉽게 알려주면서 꼼꼼하게 알려주시는 게 너무 뿌듯해요.
운동을 잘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더 이렇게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집과 가까운 곳에서 함께 운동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인터넷 상담 클릭 한 번으로 간편하게, 전화 상담 관할 자치구 장애인체육회로 빠르게, 방문 상담 직접 만나 더 가깝게, 체육활동 접근성 향상을 위한 스포츠용품 무료 대여 서비스까지. 장애인 생활체육을 위해 언제나 서울특별시 장애인체육회가 함께합니다. 찾아가는 장애인 생활체육 서비스, 서울특별시 장애인체육회.